사회에서는 이런 같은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 가장 악랄하고 악독한 짓을 가장 많이 해요. 그렇게 보이지 않으면 내가 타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우리나라의 친일파들, 가해자 편에 서서 더 가해자인 척하는 게 근원은 이 순정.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가 시키고.
<laughs> 시키니까. <laughs> 분명한 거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나쁜 놈들이에요. 이걸 전제로 깔고 하는 얘기. 양브로의
정신세계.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양트들 안녕.
안녕.
오늘은 전지적 의사 시점인데요.
네, 오랜만이네요.
선풍적 인기를 끌었던 더 글로리, 내일 드디어 시즌2가 시작을 하는데요.
아,
오늘 그 더 글로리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연진아.
난 참 행복해.
<laughs> 내 인생의 목표는 너야.
<laughs>
<laughs> 여러 가지 명대사들을 남겼죠.
그렇죠. 사실 더 글로리 스토리를 얘기하면은 아직 시즌을 안 보신 분들에게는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사실 캐릭터 내용 얘기하다 보면 많은 게 나오긴 하는데,
네. 그나마 누가 정상이냐, 다 나쁜 놈들입니다. 이 작품이 악역들이 생생하게 살아나는 이유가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이런 것들을 이제 살려내면서 다른 시선을 좀 갖게 했던 것 같아요.
그치. 나름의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악역들이 이렇게 참 매력적으로 보이는 건데, 악역으로 나온 캐릭터들에 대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분명한 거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나쁜 놈들이에요. 이걸 전제로 깔고 하는 얘기예요.
다 나쁜 놈인데 박연진은 순수한 악이라고 하기에는 자기의 악에 대해서 당위성을 부여하지 못하고 있는 악이다.
그치?
어머니는 완전 악이라고 보여지고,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악을 자기 자식한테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뭔가 되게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박연진 확실히 반사회성이고, 전재준 같은 경우는 얘도 악인데 얘의 악의 근원은 이 순정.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가 시키고 하고자 했던 거를 서포트했던 사람처럼 이제 보여진다라는 거죠.
<laughs> 시키니까. <laughs> 네. 그리고 박연진의 딸이 예솔이가 그 신호등 장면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예.
횡단보도에서 적록 색약인, 색맹 색약인 걸 알고 몸을 바치듯이 달려가서 예솔이 안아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나한테 평생의 컴플렉스인데 이 아이가 그걸 가지고 태어났는데 거기서 뭔가 죄책감도 느껴지고 생기는 모습.
그치. 어마어마한 부성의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하는 모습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반사회성 인격장애가 맞는 것 같고.
아유. 그리고 저기서 전재준이 또 골프장만 하는 게 아니라 마약 팔잖아요. 전재준이 아마 그걸 공급하는 걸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나쁜 놈이에요.
맞아요.
범죄도 저지르고 거기에 대한 어떠한 죄책감도 안 느끼는.
맞아요. 이사라라는 캐릭터를 보면은 또 아버지가 엄청난 그 교회 또 유명한 목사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도 반사회성 인격장애를 갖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초자가 이제 강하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의 어떤 부정적인 정서라든지 그런 감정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꾹꾹 눌러놓고 살죠.
그렇죠.
내 부모의 어떤 심판에 의해서 표현하는 순간 자기는 죄인이 돼버리니까, 그런 게 필요했던 친구가 어렸을 때 뭔가 잘못된 선택, 친구들을 통해서 악이 발현이 됐던 것 같고.
이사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약 중독이고
역시나 반사회성 인격이죠.
네.
기본적으로 이 반사회성 인격장애 진짜 나쁜 놈들은 불안도나 긴장도가 없어. 얘네들의 이제 공통점은 다 부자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사고를 쳐도 어차피 막아줘. 왜냐하면 그 자기의 부모들은 내가 사친 사고를 큰 범죄라고 생각을 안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큰 죄의식 없이 이제 무슨 행위를 저지를 수가 있는데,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매력둥이 최혜정. 너무 귀여워.
최혜정은 악역 중에서 사실 되게 하찮은 급이죠.
<laughs> 완전 똘마니.
예.
예.
이 사람은 좀 의존성이 있는 의존적인 성격 장애를 좀 보이는 사람처럼 보이고, 이 최혜정 같은 경우는 경제적으로도 넉넉한 상황도 아니었고 기본적으로 되게 불안하고 예민한 모습들이 보여지죠. 그때 스키장 놀러 갔을 때도 막 애들한테 막 야 이거 어떻게 우리 큰일 났어 이런 식의 어떤 모습들을 보이는 거.
문동은 자퇴했대 막 그러면서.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봤을 때 이 친구는 진짜 순수한 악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캐릭터다. 그때 문동은 아니었으면 너였어. 그거를 이사라가 찝고 얘기를 하죠. 자기는 언제든지 그렇게 당할 수 있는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위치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사람과 동일시를 해가지고 공격자와의 동일시죠. 어떻게 보면.
그쵸. 예.
그래서 가해자들 편에서 가해를 했던 거죠.
사회에서는 이런 최혜정 같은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 가장 악랄하고 악독한 짓을 가장 많이 해요. 그렇게 보이지 않으면 내가 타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우리나라의 친일파들, 가해자 편에 서서 더 가해자인 척하는 무리들, 그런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그쵸. 네. 불안도 긴장도 높고 어떻게든 거기 껴보려고 노력하는. 근데 이제 SNS상에서 뭐 그런 모습을 볼 때는 약간 관종기도 많아 보이고, 네, 연극성 인격 성향도 조금 보이는 것 같고요.
있을 수 있고요. 반사회성하고 연극성.
그리고 또 최혜정만큼 안쓰러운 게 손명오죠. 네, 역시 똘마니의 끝을 달리고 있는.
아, 손명오.
그래서 얘네 둘이 나오는 씬이 재밌는 게 동병상련을 느껴 서로. <laughs> 서로 네가 더 나보다 밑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 여기는 게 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죠. 아, 맞아요. 맞습니다. 때문에
거기에 끼고 싶어서 최혜정이 이사라의 옷을 자기 것처럼 몰래 입고 왔다 걸린 것처럼 전재준의 그 벤틀리 차를 지 거인 것처럼 타고 다니는 둘의 모습이 딱 되게 비슷하게 보이잖아요.
차를. 네, 맞아요.
이 둘이 제일 열심히 살죠 안에서.
네.
전재준의 심부름꾼 노릇하면서 나쁜 짓 다 하고 다니고.
어렸을 때 문동은한테도 가장 많이 실제적인 폭력을 행사했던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손명오 또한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런저런 사연, 가정 환경, 가정 교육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 사람들의 이런 악행을 어떤 합리화 시켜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다만 각 나쁜 놈마다 각자의 사연이 굉장히 입체적이다 보니까 이 캐릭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된다라는 정도고요.
네, 입체. 하도영하고 주여정 얘기도 좀 해볼까요?
하도영에 대해서 최혜정이 너무 멋있게 묘사를 했죠. 나이스한 개.
이걸로 마지막 무슨 유행어처럼 요즘에 쓰던데 사람들이.
<laughs> 그러니까. 근데 하여튼에 하도영도 보면은 결혼하는 과정, 사람을 선택하는 과정, 일을 처리하는 것 등등에 있어서 이 사람은 이제 약간 사회적, 경제적 지위가 높은 반사회성 인격장애로 의심되는 부분도 살짝 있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앞서 말한 5명의 나쁜 놈들은 불안도, 예민도, 긴장도가 떨어지고 많고 뭐 요 차이가 있지만, 근데 하도영은 그게 아예 안 느껴져요, 잘.
그치, 그치. 하도영이 감정 드러낸 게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도영이 그 박연진과 부부로서의 좀 끈적이는 대화를 할 때도 박연진은 막 뭘 느껴지는데 하도영은 일처럼 해요. 잘 드러나지 않는 고기능 소시오패스 정도?
<laughs> 그렇죠. 실제로 이 사람이 나쁜 짓을 한 건 아직까지 드러난 게 없기 때문에 소시오패스가 어떻게 보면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또 보이고 있지 않나.
그치. 주여정은 안쓰러운 캐릭터죠.
원래 착한 놈이었는데 나쁜 놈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식의 또 사람을 만들어냈던 거예요.
그치. 흑화될지도 몰라라는 걸 자꾸 보여주죠, 복선을.
<laughs> 맞아요.
예.
자꾸 칼 들고 뭐 이런 거 하는 거 나오는 거.
예. <laughs>
아버지가 이제 살인을 당했고,
아버지 살해범이 얘한테 끊임없이 편지를 똑같은 내용으로 보내고.
맞아요. 사연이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어쨌든 반복해서 폭력에 노출되면서 주여정이 점점점 악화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그런 상태에서 문동은을 만나서 그러니까 진짜로 주여정이 선을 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어떤 가능성을 자꾸 생각하게 해요.
주여정은 굳이 진단명을 붙이자면 PTSD?
PTSD죠.
네.
예. 그래서 문동은을 누구보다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여정은 착하게 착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그 신념으로 버텨왔던 사람인데 문동은을 사랑하게 되면서 그 선이 약간 무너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인물입니다.
그치. 네. 글쎄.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예솔이 딸내미가 걸려있으면 전재준이 어떤 짓을 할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아버지의 살인범으로부터 끊임없는 조롱과 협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은 게 주여정의 정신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둘 중 하나? 주여정이나 전재준.
나는 문동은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어쨌든 지키고 싶은 거 잃어버릴 게 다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갈등이라는 게 좀 많이 느껴지는데, 문동은은 이미 모든 갈등이 없는 상태에서 그 목표가 완전히 없어졌을 때 복수를 위해서 가해를 저지를 수 있고, 그 가해 활동이 끝났을 때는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안 남을 것 같아서 가장 위험한 정신 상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치. 근데 사실 이게 더글로리에서 참 안타까운 게, 많은 분들이 송혜교 씨가 열심히 노력해서 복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응원하게 되겠지만, 제일 안타까운 거는 문동은의 인생이죠. 자신의 목표가 박연진이 된 18살인가 19살 때 이후로 지금 나이까지 10년 동안을 문동은은 자기 삶이 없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이 복수가 만약에 성공을 하던 어쩌던 복수가 끝났을 때 문동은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내 삶의 전부였는데.
올드보이에서 복수를 마친 유지태 씨가 자살을 택하잖아요. 복수의 끝에 찾아오는 그 허무함, 공허감을 문동은 씨가 어떻게 감당할지. 그래서 정말 누군가의 복수를 많이 꿈꾸시는 분들이 혹시 이걸 보신다고 그러면 과연 그 복수가 나를 위한 건지 누구를 위한 건지, 그리고 진짜 나를 위한 게 어떤 선택일지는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디 자기 삶에 집중하는 그런 엔딩을 개인적으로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뭐 아마 시즌 2에 시즌 1에서 나왔지만 풀어지지 않은 떡밥들 회수 많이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복수가 진행이 되면서 절대로 우리가 기대하는 시원한 복수극만은 아닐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네.
또 악인들의 어떤 그 역습도 좀 있을 것 같고 뭔가 재밌는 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어디까지가 선이고 어디까지가 악일지, 누가 진짜 착한 사람이고 누가 나쁜 사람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모호하게 끌고 가고자 하는 게 의도가 느껴져서 마무리가 그렇게 개운할 것 같지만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치. 그러니까요. 그리고 하나 덧붙여서 개인적 바람은 문동은을 도와주는 우리 이모님, 아주머니 끝까지 좀 안 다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위태위태해 죽겠어 아주 그냥.
아, 우리 이모님. 아무튼 오늘은 저희가 더 글로리 시즌2를 기다리는 팬의 입장에서 각각의 캐릭터들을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더 글로리. 네. 네, 아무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양떼분들도 더 글로리 시즌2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꾹.
좋아요. 꾹.